에바. 아! 언니! 언니, 잠깐, 잠깐. 나. 안녕. 하이요. <laughs> 리얼 3인큐래. 헐, 디스코드 하재. <laughs> 그럼 일단 쟤네는 디코를 하고 있단 거잖아. 그럼 나는 발전기만 열심히 돌리면 되겠네. 자기들끼리 알아서 살릴 테니까. 좋겠다. 친구끼리 게임도 하고. 아니야, 게임에서 만난 친구일 수도 있잖아. 그래도 부러워. 게임에서 만난 친구라니. 어, 오빠? 도끼? 도끼야! 아! 에바. 에바. 아! 언니! 언니, 잠깐, 잠깐. 나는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그렇지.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아니야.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아, 졌다. 아, 졌다. <laughs> 레전드. 야, 근데 토끼 개쩐다. 저기서 망치를 안 쓰고 도끼를 던진다고? 진짜 개고수. 고맙다. 나 이제 한 번 걸리면 죽는다. 불토. 저기 루인이겠지? 루인이 아닌데? 럴러바인가봐. 자장가인가봐. 도끼! 왼쪽! 오른쪽! 왼쪽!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왼쪽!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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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3! 아! 졌다! 씨! 야! 도끼! 도끼! 야, 언제까지 돌 거야? 우리 평생 도는 거야? 둥글게 둥글게, 아, 둥글게 둥글게. 아, 아니, 왜 안 때리지, 망치를? 망치지! 아이, 졌다. 야, 한 번만 살려줘. 남자의 승부하자. 참참참으로 겨루자. 도끼 던지지 말고, 너 방금 전엔 비겁하게 망치 썼잖아. 비겁하게 망치 썼잖아. 그러지 말고 나랑 참참이로 해. 호이. 와서 날 살려. 와서 날 살리라고. 오케이. 고맙. 매우, 매우 감사. 럴러바이가 뭐냐면은 빨간색 토템이 있어요. 그 토템이 깨지지 않는 한 갈고리에 걸리는 사람이 있으면은 스킬 체크가 점점 빨라져요. 스킬 체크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얘네 왜 다 같이 이쪽에 와? 2층 가. 2층 가서 돌려. 사냥의 전율. 야, 근데 이거 안 깨 우리 아무도 발전기 못 돌려.
<laughs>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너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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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그렇지! 왼쪽. 다시 또, 다시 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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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 오른쪽. 던져! 아, 씨! 개 같은 거. <laughs> 왜 이렇게 잘 던져? 잘하는 녀석이구만. 잘하는 살인마. 다음에 정정당당히 붙자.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졌을 뿐. 거리가 좀만 있었으면 참참참해서 내가 승리했을 것이야. 오. 아, 들킴. 그렇지! 첫판 나 이겼다. 첫판 내가 이겼어. 아, 이걸 한 방 미친 거 아니야? 왜 한 방 왜 드는데? 한 방 왜 드는데? 한 방 토끼가 한 방 왜 드는데? 야, 너 토끼가 한 방 왜 드냐? <laughs> 진짜 개어이없네. 왜 한 방 퍽 들고 있냐? 진짜 졸라 어이없네. <laughs> 야, 나 말라 죽어. 야, 나 갈고리라도 걸어줘. 나 말라 죽어, 말라 죽어, 말라 죽어. 나 실피야, 실피야, 실피야. 나 말라 죽어. 나 좀 들어줘. 나 들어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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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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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리라도 걸어줘. 개웃기네. 아, 레전드. 아니, 게다가 난 죽이고 쟨 살려줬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It seems the sky's shooting stars. So have faith and believe in unexpected dreams. Feel the electric and spark.